안녕하세요. 차니대디티비의 차니대디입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죠? 네, 이제 2020년도 며칠 안 남았습니다. 우리 하루 10분씩 열심히 수학 공부 한번 해봐요. 안녕하세요. 차니대디티비의 하루 10분 수학 공통수학 3. 오늘은 항등식의 그 첫 번째 시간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항등식에 대한 개념부터 살짝 설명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항등식, 쉽게 이야기하면 항상 동호가 성립하는 식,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자, 항등식은 어떤 문자에 어떤 값이 있어도 항상 동호가 성립해야 되는 식이 항등식이에요. 예를 들어서 여기 ax 플러스 b는 0이라는 항등식이 있다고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항등식이 되기 위한 조건은 a가 0, b가 0이 되어야만 x에 어떤 값을 넣어도 항상 동호가 성립하는 식이 될 수 있습니다. A가 0 또는 b가 0이 아닐 시에는 이 식은 항등식이 될 수 없습니다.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예를 들어서 A가 0이 아니고 첫 번째 B도 0이 아니다. 이런 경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우리가 수식을 풀면 AX는 마이너스 B, X는 마이너스 A분의 B. X에 어떤 값을 넣어도 항상 마이너스 A분의 B가 될까요? 아니지 않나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특별한 숫자를 넣어서 한다고 그러면 2x 플러스 3 이퀄 0이라는 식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2x는 마이너스 3이 돼서 x는 마이너스 2분의 3. X가 될 수 있는 값은 마이너스 2분의 3밖에 없어요. 그러면 x의 다른 값이 0이 되든 1이 되든 3이 되든 이 값은 항상 성립하는 게 아닙니다. 따라서 a가 0이 아니거나 b가 0이 아닐 시에는 항등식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이때는 항등식이 아니다.
그 다음 두 번째, A가 0이 아닌데 B가 0이다. 이 경우 한번 볼까요? AX는 B가 0이니까 아무것도 없죠? 0이에요. 그리고 X는 0이에요. 그럼 X는 0밖에 없잖아요. 항등식이 되기 위해서는 X에 어떤 값을 넣어도 항상 등호가 성립해야 되는데, 만약 X가 1이다? 1은 0이 될 수 있나요? 안 되죠. 따라서 이 경우도 항등식이 될 수 없습니다. 그 다음 어떤 경우가 있어요? 이제 A가 0이 아니고 B가 0이 아니고 A가 0이 아니고 B가 0이고, 그러면 이번엔 반대로 A가 0이고 B가 0이 아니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A가 0이니까 0x는 B를 우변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B가 되겠죠? 자, 보세요. X에 어떤 값을 넣어도 0하고 곱하면 항상 0이에요. 근데 오른편은 0이 아니네요. 그죠? 그러면 이게 등호가 성립하나요? 아예 이 경우는 만족하는 x가 하나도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경우 역시 항등식이 아닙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뭐만 남았어요? 딱 이 경우만 남았죠? A가 0이거나 B가 0일 때. 한번 풀어볼까요? 0x 플러스 b, b도 0이죠? 뭐 0이라 넣겠습니다. equal 0. 0, x는 뭐 0은 쓸 필요 없으니까. 이건 항상 0이지 않나요? 그죠? X에 어떤 값을 넣어도 0하고 곱하면 0이에요. 그래서 어떠한 x가 와도 등호는 성립한다. 등식은 항등식이다. 자, 이 경우를 우리가 항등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항등식이 어떤 건지 대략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이제 문제를 풀면서 한번 항등식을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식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x에 관한 항등식이 되기 위한 조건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간단합니다. X가 어떤 값이 되더라도 항등식이 되기 위해서는 차수에 따른 계수가 서로 동일하면 됩니다.
아주 쉽죠? 자, 이런 조건이 된다 그러면 x가 어떤 값이 되더라도 좌변과 우변은 서로 같기 때문에 항등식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아주 쉬워요. 그죠? 예를 들어서 봅시다. 2x제곱 플러스 여기 bx 플러스 5라는 식과 cx제곱 플러스 3x 뭐라 그럴까요? 마이너스 d 플러스 d로 하죠. 뭐 어렵게 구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 2차식이 서로 항등식이 되기 위해서는 여기 계수가 서로 같으면 됩니다. C가 얼마죠? 2가 되겠죠? B는 얼마죠? B는 3이 됩니다. 그리고 D는 얼마가 되죠? 5. 이렇게 되면 이 두 식이 서로 어떻게 됩니까? 동호가 성립하죠. 그래서 항등식이 됩니다. 자, 여러분 이해하셨습니까? 네, 그러면 다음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X에 대한 항등식인 것만을 보기 위해서 있는 대로 고르시오. 자, 기역을 한번 풀어볼까요? 우리가 x를 묶어내면 x, x 플러스 1은 0이죠. 등호가 성립하려면 x는 0 또는 마이너스 1이 되어야 됩니다. 모든 x에 대해서 항등식이 될 수는 없어요. 기역은 아닙니다. 자, 선생님이 좀 전에 말씀드렸죠? 서로의 계수가 같아야 되는데 여기는 계수가 얼마죠? 3. 여기는 2. 상수항도 달라요. 그러면 항등식이 될 수가 없습니다. 디귿. 자, 디귿은 우변만 한번 전개해 보겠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4. 좌변과 우변이 서로 어떤가요? 똑같죠. 그러면 항등식인 거죠. 자, 리을. 리을도 한번 풀어볼까요? 리을을 앞에 거 제곱 두 개 곱해서 2배, 뒤에 거 제곱. 그죠? 그리고 마이너스를 풀어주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자, 정리해 볼까요? 그러면 얼마야 되죠? x제곱 마이너스 3x가 되죠? 어? X제곱 마이너스 3x 없어지고 우변과 좌변이 서로 어떻습니까? 같죠? 그러면 리을도 역시 항등식이 됩니다. 미음 한번 풀어볼까요? X제곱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2x가 나오죠. 요렇게 곱하면 플러스 x, 그리고 상수항끼리 곱해서 마이너스 2 전개해 보겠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되네요. 따라서 미음도 항등식이 되겠습니다. 이번 보기의 문제는 티끌, 리을, 미음은 항등식, 기역, 니은은 항등식이 아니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항등식에 대한 개념은 조금 이해하셨나요? 네, 오늘 항등식의 첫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그 대신 딱 두 가지 요소만 좀 더 한 번 더 설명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나갈 부분이기도 하고요. 항등식을 문제를 풀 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오늘 항등식 문제 어떻게 쉬웠나요? 네, 쉽지요. 항등식은. 그리고 다음 시간에 나갈 두 가지 요소만 선생님이 설명하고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등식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보통 두 가지 방법으로 풉니다. 첫 번째가 계수 비교. 자, 좀 전에 선생님이 설명했죠? 항등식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모든 항의 좌변과 우변의 차수, 동일한 차수의 계수가 서로 어떻게 돼야 된다? 동일해야 됩니다. 그런 방법이 계수 비교법. 그 다음 수치대입법. 어느 특정한 숫자를 넣어서 우변과 좌변이 서로 같은지 확인하는 방법이에요. 아주 쉬운 방법이기도 한데 이거는 다음 시간에 구체적으로 문제를 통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루 10분 수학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